신맛이는 <laughs> 이쁜 척 하는 게 아니라 이쁘게 태어난 건데 그거를 남들이 막 이쁜 척 하는 거라고 하니까는 신맛이는 너무 힘들어. <laughs> 신맛이는 <laughs> 귀여운 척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귀여운 건데 막 그렇게 말하니까 신맛이는 너무 똑당해. <laughs> 아츄! 뀨잉뀨잉. 재채기도 귀엽지? 응. <laughs> 코가 간지러워. 끼잉 끼잉 끼잉. 내 재채기도 너무 귀엽지? 응, 뽀뽀해줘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보지마! 아, 재수없어. 나가라. 나가라고. 아, 재수없어. 못생겼어. 감사합니다. 언니야가 막 이러면서 갔어. 감사합니다. 미친 거 아니야. 아, 나가라. 빨리 꺼져라. 오크리트님 2,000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있지. 쓰다듬어줘. 안 돼? 그럼 안아줘. 그것도 안 돼? 그럼 뽀뽀해줘. 그것도 해줘, 해줘. 그냥 내가 하지 뭐. 그지 같아.
장비를 정지합니다. 정지하겠습니다. 안 되잖아. 정지가 안 돼. 정지시킬 수가 없어. 안 돼.
I want to bunga bunga dance dance bunga bunga dance dance 밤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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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 what you wanna do.
Aight.